각도를 약간 대각으로 꽂는 게 제일 잘 맞아. 요런 식으로. 헉, 잡은 것 같은데? 뭉쳐있으면 개꿀이지 나는. 어수 터트리고 맞추고 피하고 잡고. 그렇지. 그렇지. 여기? 반갑습니다. 테스터훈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뉴메타는요, 극 AP 카이사를 준비했습니다. 카이사는 주문력 100을 얻게 되면 W를 강화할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말도 안 되는 사거리를 갖고 있는데 쿨 타임이 75%가 감소를 합니다. 챔피언을 맞추면. 이걸 이용해서 주문력만 올리는 카이사 준비했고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자, 첫 템은 그래도 도란링 대신 도란 검은 들어줘야 됩니다. 라인전을 해야 되니까 상대 사일러스네요. 카이사도 꽤 예전 이제 챔피언 아닙니까? 옛날 챔피언들이 확실히 근데 이런 디테일들이 있었어. 뭐 투구를 끼니 마니 벗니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있었어요 막. 아, 근데 요즘은 뭐 예, 스킨만 너무 나와버리니까 컨셉도 뒤엉키고.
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연락.
자, 기본적으로 이게 맞네. 사일러스가 공격적이네요. 저 주변을 돌고 있는 건 뭐냐? 저것도 혹시 스킨 효과니? 자, 바로 W 선마 들어가죠. 어수 뜯어주고. 나이스! 계단대요? 오, 계단대? 아! <laughs> 아, 이거 잘못했네. 텔포 바로 쓸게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자, 첫 템은요, 바로 딱 주문력 100이 되는, 그러면서도 마나 올려주는, 네, 루덴을 갈 겁니다. 첫 템. 이게 주문력이 딱 100이 돼야 어쨌든 강화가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.
안녕.
아, 참. 어? 아, 쉣! 진작 타 이런 건 쫄았잖아. 근데 방금 디테일 너무 부족했다. 이게 카이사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떤 실수를 했냐면, E 쓰고 있을 때 평타를 치려고 하네. 이때 공격을 못 하는데 내가 잠시 잊고 있어. 자, 바로 루덴 뜨거든요. 너무 좋죠. 자, 강화 바로 하고요. 이제 상대를 맞추면 쿨 타임 확 줍니다. 공속 증가하고 먹고.
안녕하세요.
뭐야?
나이스! 녹턴 너무 좋아. 그냥 매겨주네. 아, 폭을 하나만 더 먹으면 좋겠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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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. 아, 이걸? 이걸 와줘? 미쳤다. 쉔 쩔었다, 방금도. 와. 개지렸고. 근데 계속 따라가. 나 W 있다.
지나갑니다.
못 맞췄고. 오케이. 야, 이건 최악인데, 나. 이 컨디션으로 싸움하는 건 최악이야. 이러면 잡지. 요거 잡고, 잡고, 데미지 아무한테도 안 받았거든요, 지금까지. 아무한테도 맞은 상태가 아니에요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잠깐만. 포탑, 제발. 아! <laughs> 아, 처형 각이었는데. 아쉽구요. 마관심 빨리 가겠습니다. 나 근데 성장 나쁘지 않아. 이거 AP 카이사 치고 성장 너무 매끄러워. 오, 먹일 수가 있나? 스치는데 왜 이렇게 아파? 야, 저쪽 bottom 듀오가 물건이야. 오케이, 딜 좋았다. 또 나가요. 오케이, 안 맞았어요. 잠깐만, 야, 칼리스타 왜 눈 돌아가 있니? 아, 잠깐만. 어우씨, 나 bottom이라도 부숴야지 뭐. 뭐라? 이건 또 뭔. 나이스 컷! 그렇지. 이런 교전에선 유리해요. W 계속 맞추거든요. 어수랑 W로 마무리. 좋은데 입질 살살 온다 이거. 입질 살살 와. 진짜 온다. 저격수 갑니다. 자, 그불 떴어. 이제 딸핀 나에게 맡겨라. 자, 그리고 이제 이 스킬 강화하면 좋아서. 아, 근데 이거 100%로 바뀌었 엄청 높네. 이러면 폭세로 갈게요 그냥. 진짜 W만 믿고 가는겨. 이러면 교전을 빼먹으면 안 돼 나는. 난 교전만을 위한 거니까. 아, 너무 세죠. 맞춤 잡아요. 잘 가세요. 이게 APG. 미니언 개 아프네. 붙으면 안 돼. 분리해. 맞춰 찍은데. 응? 또 맞출 예정? 그렇지. 너무 잘 맞추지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아, 우와. 야, 11kill은 다르다. 잠깐만. 바로 찌야. 잠깐만요. W! 컷! 아! 아? 방법이 없네. 그래도 진 땄습니다. 이거를 이길 방법은 상대 bottom을 일단 조사버리는 건데요. 아, 잠깐만. 야, 사이를 왜 이렇게 컸지? 이 정도로 안 컸었는데? 아, 근데 미드도 위험하다. 일단은, 예. 어수 터트리고.
W. 탈진 들어왔는데 W. 오케이. W가 개미쳤죠. 오케이, 여기까지. 야, mid 지켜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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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진 미쳤어 지금. 진이 진짜 미쳤습니다 지금. Mid 좀 뽀개자. 아, 이걸 또 수문장 해버리네. 헛! 반피스. 여기? 방향은 맞았어. 아쉽구만요. 아, 라클이 근데 진짜 쓰레기다. 라클은 내가 할 수가 없어. 사람이 다 각자 할 수 있는 정해져 있잖아요. 제가 저기 헬스 PT를 할 수는 없으니까 비슷한 거거든요. 제가 할 수 없어요. AP 카이사는 불가능하다. 여기쯤? 까비. 이게 어느 정도 예지를 해야 돼. 구슬 해야 되는 수준이거든요. 이 poking이라는 거는 점집을 차려야 돼요. 근데 AP 카이사는 그 난이도가 더 높지. 왜냐? 못 맞추면 cool time이 너무 길어요. 오케이. 피 야금야금 빼나? 여기쯤? 말씀드렸죠. 예, 뭐든 맞으면 돼요. 여기쯤? 그렇지. 예, 어느 순간 저 친구 체력이 없어. 여기쯤? 잡아. <laughs> 어수랑 같이 터졌어. 아, 잠깐만, 마우스 들어갔다. 맞추긴 했다. 이거 의미 없어. 여기? 핫! 차! 그렇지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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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! 밀어볼. 여기? 오케이, 안 됐고. 오메. 오케이. 됐다. 이 우디를 뭐냐, 이거? 그냥 배회하고 있는데? 헐, 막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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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줘. 그렇지. 이게 우리 팀이죠. 우에 깊은 거 보소. 4타. 컷! 4타가 개세거든요. AP는 W만 센 게 아니야. 4타도 세요. 진! W! 오케이, 알았어, 잡아. 뒤가 문제다, 이제. 근데 mana가 없네. 아. mana 막 쓰면 안 되거든요. 각도를, 그렇지, 맞추기 좋게. 맞추기 좋게. 씨, 아! 아! 녹턴! 탈진이라! 그렇지. 이거까지? 이거까지? 와우. <laughs> 잠깐 마무리 당했는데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게 제 기억상 이 WAP 계수가 진짜 높았거든요, 예전에. 근데 이게 nerf를 많이 먹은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대신 그래도 이게 재미가 있는 이유는 그래도 cool time 감소 75%가 있다는 거. 이건 무시 못하거든. 이것 때문에 상대가 녹아내리는 거거든, 어느 순간. 쌀도 잘 컸다. 진은 녹일만 하거든요, 지금 보면. 각도를 약간 대각으로 꽂는 게 제일 잘 맞아. 요런 식으로. 혹 잡은 것 같은데?
그러니까 폭쇠가 어수를 터트리면서 와, 저게 싹 죽네. 미쳤는데? 상대 시야 없는 데서 딱딱딱 해야 돼. 잠깐만. 여기 또 뭐야? 아, 바론? 오케이 오케이. 근데 뭐 저 있어서 잘 잡긴 할 겁니다. 오케이, 쉔 bottom 맞고. 와. 아, 잠깐만 잠깐만, 안 좋은 생각이 들어. 어어어어 어어어. 같이 해, 같이 해. 아, 먹었어. 지연! 지! 아. 아, 궁에서 벽 넘을 수 있을까 했는데 안 되네요. 미스. 그래도 라바돈 떴습니다. 라바돈 떴고 이제 폭수의 추가 딜, 그불 추가 딜, 루덴 추가 딜, 어수 추가 딜, 패시브 추가 딜 다 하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고요. 막템은 제가 봤을 때는 지평선을 가야 되는데 내가 진짜 이거랑 왜 안 갔지? 야, 맞추네요. 결국에 위치를 드러내잖아. 맵 핵인데 스킬 가속도 있고. 맞았어? 어, 안 맞았네? 이건 맞을 수밖에. 컷! 우와! 내가 잡을게. 아, 잠깐. 우리 팀 잡아라. 그냥 내가 못 잡는다. 뭐야, 얘네. 어? 왜 이렇게 오래 살아? 어이씨. 밀어버려, 밀어버려. 좋은데? 나 바로 텔포탐. 나 바로 텔포탐. 예? 아니, 참, 무리였나? 오. 어? 무리였나? 무리. 맞추고, 오우씨, 딜 왜 이러냐, 나? 야, 나도 놀라, 이거 딜은. 아무나 맞겠지. 아무나 맞겠지. 어? 진짜 미니언이 맞았네. 야, 잠깐만. 야, 진짜 대공포 쏘는, 진짜 대포 쏘는데? 총 아닌데? 근데 여기서 맞춘다면? 하나는 잡아요. 아, 까비. 이제 풀템입니다. 뭉쳐있으면 개꿀이지, 나는. 어수 터트리고, 맞추고, 피하고, 잡고. 오, 됐다. 아, 참, 나만 남았네.
오, yes. 한 번만 지면 끝나는 거라 이게 서로 간당간당한디. 그래서 주문력은 거의 800이고요. <laughs> 오, 씨, 이펙트 뭐냐 하나? 오케이, 기세 좋아, 기세 좋아. 기세는 좋아. 나이스. 오? 맞추면? 아, 오, 쉔? 쉔 실력 왜 이래? 아, 상대도 쉔을 불렀어. 아, 미치겠네. 아, 발사하지 말걸. 아, 좀 더 볼걸 그랬네. 이거 가자. 신발 팔게요. 그렇지. 그렇지. 여기? 우와, 뭐야? 너 어떻게 맞췄어? <laughs> 제가 말씀드렸죠. 예측을 해야 된다고. 정확하잖아. 정확하게 예측해버렸잖아. 그냥 뭐 유저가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진짜였어. 뭐야, 나 맵핵이야? 맞추면 잡을 것 같은데. 아, 못 맞추고요. 좋아요. 못 맞추면 못 맞추는 대로. 예. 그냥 컷! 좋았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극 AP 카이사 해봤습니다. 여전히 쓸만하고 재밌네요. 그리고 오늘따라 제가 굉장히 잘 맞췄습니다. 아까 그 마지막은 진짜 어떻게 맞춘 거야? 나도 놀랐네. 몰입했어 완전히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오늘은 여기서 컷!